예. 예. 예, 이 번 마이크.
예, 이 번 마이크 좀 주십시오. 현 노회장은 지시사항이 아니라 권고사항이라 못 받겠다고 하는 의견입니다. 권고사항은 행정공문이 아니라는 희한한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변창배 사무총장님 답이, 답, 답변입니다. 명성교회 수습정권위원회 관련 총회 결의는 권고사항이 아니라 총대들의 명령이요 총회의 지시입니다. 전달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했어요.
예, 예, 예. 아니, 아니, 뭐 내가 부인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그거 저, 저 총회에서 구백 명 이상이 결의한 건 난 그거 귀하게 여기고, 그거 나는 받아들일 생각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총회장님, 저 노회장님, 그리고 노회장님, 지금 목사 안수 예식은 신임 노회장의 집례로 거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아니, 그런데 이게 지금 이 진행이 이렇게 잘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왜 지난 이 년 동안 왜 이런 일 같은 일을 똑같이 반복하자는 겁니까?
그래서, 그래서 이게 안수 끝내놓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해서, 지금, 지금이라도 총회에서, 예, 총회에서 그 공문이 지금이라도 오면 즉시 내가 처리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정회 가운데 있습니까? 지금 계속 아니 노회장님, 지금 점심시간이 이거 정회입니까?
예?
계속 회의가 진행 중입니까? 정회 선언했잖아요.
예, 예, 예.
속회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요. 예.
정족수 파악하셨습니까?
예, 정족수 파악도 하고 다 해야 되는데.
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죠. 예.
그거 안 하시면 이 다음 이행되는 모든 속회 과정이 불법이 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지적해 주셔서. 저 각 시찰에는 어, 인원을 파악했어요. 서기 어디 갔어요? 서기 거기 앉아 있으면 어떻게 해? 어, 서기가 거기 앉아 있으면 어떻게 하냐고. 서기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예, 여러분에게 내가 분명히 약속하잖아요. 총회에서 공문이 오면 즉시 여러분에게 칠 개 항도 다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어제 합의한 거 다 통과시킨다고 내가 분명히 약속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수직을 먼저 하고, 안수직을 먼저 하고 통해서 그 지금이라도 오면 통과시킬게요. 약속하잖아요. 내가 분명히 약속한다니까요, 여러분에게. 예, 칠 개 항도 통과시키고 어제 합의한 것도 있어요. 내가 그것도 통과, 내가 사인까지 했어요. 안수식 끝나고 회의를 계속 하는데 그게 지금이라도 공문이 총회에서 오면은 그거 근거해서 내가 이 두 개 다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오늘로, 예, 이거 노회 매듭 짓겠습니다. 예. 예. 아니, 전화가 지금 않고, 예, 뭐, 예, 보냈다고 나는 지금 못 받았으니까 지금 하는 얘기예요. 간사 어디 있어요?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받았다고? 왜 나한테 그런데 이 노회장이 나는, 나는 모르고 그래. 아, 나는 지금 아무 소식도 없잖아요. 나는 지금 아무것도 나는 지금 받은 바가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하여튼간에, 예, 총회를 했다가 다시 개회를 하니까, 자, 일단 시찰장님들, 예, 저, 우리 기도하고, 우리 손왕자 목사님 기도하고, 이제 순서대로 합시다. 그래. 손 목사님 기도하고 우리, 예, 오후 예배 시작, 개, 개회하겠습니다. 예, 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성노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옵소서. 오직 성령이 인도하심을 따라 이 노회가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서기는 인원 파악을 해서, 예. 시찰장들로 하여금 인원.